안녕하세요. FM1분 순삭입니다. 오늘은 출근하는 담당자님을 붙잡고 프레시매니저 지원하는 방법에 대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FM1분 순삭입니다. 담당자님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아, 네.
네, 혹시 프레시매니저 지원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1분 동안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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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분 동안이요?
1분 동안이요.
알겠습니다.
여기 부담되시면 바로 올라가 보실까요?
<laughs> 해보겠습니다. 네. 우측 상단의 대표 번호나 혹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서 신청 주시면 어떻게 지원하고 어떤 일을 하고 그리고 어디서 일할지까지 저희 전문 컨설턴트들이 상세히 설명드릴 예정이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대표적으로는 50플러스 센터, 다문화 센터, 여성인력개발센터 등 전국의 다양한 센터들을 찾아다니며 프레시매니저 직업 설명회를 개최하고 있고 많은 구직자분들을 만나기 위해 노력할 예정입니다. 외국인 지원 당연히 가능합니다. 저희도 실제로 11,000여 명의 매니저님들 중에 1%, 약 100여 명의 외국인 매니저가 활동 중에 있고요. 네이버 검색창에 프레시 매니저를 검색하시면 저희 대표 링크를 통해서 신청하실 수 있고요. 뿐만 아니라 많은 구인구직 사이트 있죠. 알바몬, 알바천국, 그리고 당근마켓 등 다양한 구인 사이트에서 hy 혹은 한국야쿠르트를 검색하시면 저희 채용 공고 찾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우측의 대표 번호 그리고 아래 고정 링크를 통해서 신청 주시면 정말 작은 질문이라도 상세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평균 근속연수 11년, 11,000여 명의 프레시 매니저 가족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겠습니다. 많은 지원 부탁드릴게요.